ZOYI ZT102 자동 터치기 리뷰입니다. 배터리와 전기 테스트 기능을 갖춘 택시미터기 필수템이죠. 다양한 기능과 활용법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ZOYI ZT102 디지털 멀티테스터기로 택시미터기 점검도 문제없어요. 정확하고 꼼꼼한 측정을 돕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21,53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구스페리 자동 터치기로 택시, 배달 업무 효율을 높여보세요. 간편하게 자동 클릭 설정, 무소음 작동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 지금 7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FEEL AI 오토 자동 터치기는 택시, 배달 콜 잡기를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프리미엄 블랙 디자인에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혁신적인 기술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가제트 자동차 배터리 테스터기 GBT3000으로 자동차 배터리 상태를 간편하게 확인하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8,610원에 획득하고 안전운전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루아즈 전기 검전기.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만나보세요. 33% 할인된 8,700원에 안전하고 정확한 전압 측정이 가능합니다.